안녕하세요. 짧고 흥미로운 영어 뉴스를 읽으며 영어도 공부하고 또 풍부한 시사 상식도 함께 익히는 Fun Reading 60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볼 영어 기사는요. 스타벅스에 관해 잘 몰랐던 사실들. 참 세계에서 가장 큰 커피 체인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스타벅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잘 몰랐던 사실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씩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구입 혹은 할인 이런 거와 관련된 영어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니까 여러분 잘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스타벅스에 관해 잘 몰랐던 사실들 곧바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스타벅스의 그 로고 궁금하시죠? 로고. 이 여자가 도대체 누군가? 이런 내용부터 먼저 시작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The Starbucks logo isn't a mermaid.
The 스타벅스의 로고 앞에 나오는 그 여자, 그 로고는 isn't 아니래요. 뭐가 아니라고요? Mermaid가 아니랍니다. 자, mermaid는 잘 아실 거예요. 인어. 그렇죠? 그래서 The Little Mermaid, 인어공주라는 그 유명한 애니메이션도 있는데 바로 인어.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로고가 인어가 아니래요. 이거 인어로 알고 계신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인어가 아니면 그런 과연 뭘까요? 예, 설명 나와 있어요.
That's not really a mermaid in the company logo.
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것은 실제로 mermaid, 인어가 아니래요. 그 회사의 로고 안에 있는 것은 바로 인어가 아니다. 그럼 그 여자는 누굴까요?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She's a siren, a creature from Greek mythology whose haunting song lured sailors to wreck their ships on rocks.
문제 쪽 깁니다. 바로 그 여자는 누구냐면은 사이렌, 사이렌이라는 여자래요. 이름이 사이렌입니다. 근데 사이렌이 뭔지 우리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항상 옆에 코마를 통해서 보충 설명해 준 경우가 많습니다. 영어 문장에서는 그래요. 사람 이름이 처음 나오거나 어떤 어려운 단어나 존재가 나오면은 그 뒤에는 코마를 통해서 보충 설명해 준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그런 경우입니다. 바로 그 여자는 사이렌인데 누구냐 하면은 a creature래요. 자, creature 하면은 생명체 혹은 생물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생명체래요. 이 사이렌이. 그런데 from 어디로부터 온 생명체냐면은 Greek mythology에서 나온 그런 생명체랍니다. Greek은 잘 아실 거예요. 그리스의 그 뜻이고요. 자, mythology 하면은 신화죠. 신화. 뭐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할 때 그 신화를 영어로 mythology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한 생명체가 바로 사이렌인데 이 생명체가 스타벅스의 로고에 있는 그 여자라는 겁니다. 네, 이게 끝이 아니네요. Whose 연결되죠. 자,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로서 뭐뭐의 해석하시면 돼요. 그 뭐뭐의인데 뭐뭐일까요? 자, 그의 haunting song이니까 바로 그는 이 creature를 갖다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생명체의 그 여자의 haunting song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haunting이란 말도 많이 사용됩니다. 자, haunt 하면은요, 귀신이 나오다는 뜻이에요. 귀신이 나오다. 그래서 haunted house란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귀신 나오는 집. 예, 공포 영화에도 많이 등장해요. haunted hill 뭐 이런 영화도 있고요. haunted house 하면 귀신이 나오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haunting, 이게 ing가 붙으면은 막 귀신이 홀리는 그 뜻입니다. 귀신이 막 뇌를 흔들고 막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귀신 나오면 막 정신 혼미해지잖아요. 그 홀리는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볼게요. 한 생명체, 그리스 신화의 그 생명체인데 그 생명체의 그 홀리는 듯한 노래가 루어했다는 겁니다. 자, 루어는 유혹하다는 뜻이에요. 그 노래가 막 그냥 이 생명체가 노래를 부르면 그 홀리는 듯한 노래, 그 노래가 sailor는 선원들이죠. 선원들 유혹했다는 겁니다. 뭐 하도록? To 이하하도록 유혹했다는 거예요. 바로 wreck their ship 하도록 유혹했다는 겁니다. 자, wreck은 파괴하다는 뜻이에요. wreck. 그러니까 그들 선원들로 하여금 그들의 배를 on rocks, rock은 바위니까 암초 같은 게 되겠네요. 암초에다가 파괴하도록 유혹하는 그런 홀리는 노래를 갖고 있는 그리스 신화의 생명체가 바로 사이렌인데 이 사이렌을 스타벅스의 로고의 그 주인공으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 로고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이 바로 이 사이렌 얘기예요. 문제가 좀 복잡하죠? 이렇게 해서 스타벅스의 로고가 무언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Starbucks logo isn't a mermaid. That's not really a mermaid in the company logo. She's a siren, a creature from Greek mythology whose haunting song lured sailors to wreck their ships on rocks.
자, 그 다음 두 번째 스타벅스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두 번째 바로 이겁니다.
What's the meaning of Starbucks?
What's the meaning? 의미가 뭐냐? 스타벅스의 뜻이 뭐냐 그 뜻이네요. 의미가 뭐냐? 그러니까 스타벅스 정말 유명한 커피 체인점이지만 막상 스타벅스가 무슨 뜻인가는 모르는 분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거기에 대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뜻이 무엇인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들어보겠습니다.
The company's name comes from Starbuck, the chief mate in Moby Dick, and the founders sought out a nautical logo to go with that sea-themed brand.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의 이름은 comes from 여기로부터 온대요. 즉 스타벅이라는 거에서부터 이 회사 이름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S 붙였으니까 스타벅스니까 즉 스타벅에서부터 이 회사 이름이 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타벅이라는 존재가 나오고 코마를 통해서 뒤에 보충 설명이 나와 있는 거예요. 똑같죠? 이 스타벅이 누구냐면은 바로 Chief Mate래요. Chief란 단어는 우두머리 최고 그 뜻이잖아요. 근데 mate란 단어가 붙여서 Chief Mate가 되면은 선박, 옛날 그 배를 항해할 때 1등 항해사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배 조종을 책임지는 그 1등 항해사를 Chief Mate라 그래요. 아, 그러니까 스타벅이라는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1등 항해사래요. 어디에? 모비딕의 안에 있는 모비딕에 등장하는, 자, 모비딕도 많이 여러분 친숙하실 겁니다. 유명한 소설이죠. 그러니까 미국의 허만 멜빌이라는 사람이 쓴 아주 유명한 소설. 저도 옛날에 영문과 공부할 때 이렇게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책 정말 두껍고 정말 지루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 잠이 안 올 때 이거 읽으면 막 잠이 솔솔 오는 그 대표적인 소설이 바로 이 모비딕이었는데요. 아주 걸작이죠.
모비딕에 등장하는, 그러니까 모비딕 소설에 등장하는 1등 항해사 이름이 바로 스타벅인데 이 이름에서 스타벅스라는 회사 이름이 왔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the founders sought out a nautical logo. 자, founder라는 단어는 창립자 그 뜻이죠. found, er 빼면은 설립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founder는 창립, 뭐 창설자, 창립자. 그러니까 그 스타벅스를 세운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스타벅스의 창립자들이 sought out 했대요. 자, sought은 seek의 과거입니다. 그래서 seek out 하면 무엇을 찾아내는 거예요. seek이 추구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회사의 창립자들이 찾았답니다. 찾아냈답니다. 뭐를 갖다가 한 nautical한 로고를 찾았대요. 자, nautical도 많이 나온 단어죠. 선박에, 해양에 뭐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다에. 그러니까 nautical logo, 그러니까 선박, 해양과 관련된 어떤 로고를 갖다가 찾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to 이하할 수 있는 역시도 무지 중요한 표현 나와 있습니다. 바로 go with라는 표현, 뭐와 함께 가다, 직역하면 뭐뭐 함께 가다는 뜻인데요. 물론 그 뜻인데 이것이 보통은 뭐뭐와 잘 어울리다는 뜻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Your hat goes well with your tie 하면은 네 모자가 네 넥타이랑 잘 어울린다 그 뜻이에요. 그처럼 go with가 되면은 어울리다. well이 들어가면 잘 어울리는 거죠. 그러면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의 창립자들이 한 그 바다와 관계된 로고를 찾아냈는데 뭐 할 로고예요? Go with. 잘 어울리는, 어울리는. That 그 sea-themed 브랜드와 함께 가는 그 뜻입니다. 자, sea-themed란 단어가 있네요. 자, theme은 주제잖아요. 우리 테마라 그러는데 영어로는 theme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themed가 되면은 뭐뭐의 주제를 가진 그 뜻이에요. 그러면 sea-themed 브랜드는 뭐가 되겠습니까? 바다의 주제를 가진 브랜드죠. 스타벅스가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벅스 창립자들이 이 스타벅이라는 이름, 이게 바로 바다와 관계됐잖아요. 모비딕에 나오는 1등 항해사니까 그 바다와 관련된 브랜드와 어울리는 로고. 그러니까 누굽니까? 아까 앞에 나온 그 사이렌이라는 여자죠. 그 로고를 갖고 찾아내게 됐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재밌네요. 스타벅스가 가장 먼저 이름을 만든 게 바로 스타벅이라는 이름을 만든 뒤에 그 이름과 잘 어울리는 바다와 관련된 로고를 찾다 보니까 그 사이렌이라는 그 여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여자를 로고로 만들게 됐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저도 잘 몰랐던 사실인데요. 어떤 스타벅스에 관한 흥미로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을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at's the meaning of Starbucks? The company's name comes from Starbuck, the chief mate in Moby Dick, and the founders sought out a nautical logo to go with that sea-themed brand.
세 번째.
You deserve a free birthday drink.
자, you deserve. 자, deserve란 또 무지 중요한 동사가 나왔죠. deserve 하면은 뭐뭐의 자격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자격이 된대요. 뭐에? Free birthday drink. 자, free는 무료, 공짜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생일날 마시는 거, 생일날 음료수를 무료로 마실 자격이 된다. 쉽게 말씀드려서 생일날에는 음료수를 무료로 준다는 겁니다. 스타벅스가. 이런 내용 그럼 보겠습니다.
Make your birthday even happier with a birthday reward.
자, make, 만들래요. 그러니까 너의 생일을 even happier하게 만들어라 라고 이렇게 명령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even happier는 뭐냐면은요. happier는 더 행복한, 더 즐거운 그 뜻이잖아요. 그 앞에 even이 붙었습니다. 자, even이 뒤에 비교급하고 사용될 때는요, 더욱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even better는 더욱 좋은, even happier는 더욱 행복한, 더욱 즐거운 그 뜻이죠. 그럼 무슨 뜻입니까? 당신의 생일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라 그 뜻이에요. With 뭐와 함께? Birthday reward 함께 그 뜻이네요. 자, reward는 뭐 보상, 상이죠. 그러니까 생일에 따른 보상. 그러니까 생일이니까 공짜로 주는 음료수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일에 따른 보상과 함께 생일을 더욱더 즐겁게 만들어라 그 얘기예요.
Starbucks will give you almost anything on the menu, including a drink, food item or bottled beverage, totally free on your birthday.
자, 스타벅스는 will give, 너에게 줄 거랍니다. Almost anything이니까 거의 모든 어떠한 거다도. On the menu, 그러니까 메뉴에 있는 거의 모든 어떤 것도 너에게 줄 거랍니다. Including 뭘 포함해서요? Drink, 음료수, 뭐 커피 같은 거, food item. 자, 아이템은 뭐 항목, 제품, 상품, 물건 그 뜻이니까 음식물 가리킵니다. 스타벅스 가시면 아시겠지만 커피만 있는 게 아니죠. 빵도 많고 뭐 과자도 많습니다. 그걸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음식 상품들 혹은 자, bottled beverage. 자, 일단 bottle은 병이라는 뜻이고요. bottled가 되면 병에 든 그 뜻입니다. 그리고 beverage가 되면은 이것은 음료수예요. 그러니까 bottled beverage가 되면 병에 든 음료수를 가리킵니다. 병에 든 음료수 많이 팔잖아요, 스타벅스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메뉴에 있는 어떤 것도 너에게 줄 거랍니다. 그런데 totally니까 완전히, 완전히 free, 무료로 줄 거래요. 언제? On your birthday, 당신의 생일날에. 이게 한국에도 그런지 모르겠네요. 이게 북미에서는 그렇습니다. 생일날 가면 이렇게 음료수 무료로 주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생일날이면은 무료로 음료수나 먹을 거 주니까 이걸 잘 활용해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deserve a free birthday drink. Make your birthday even happier with a birthday reward. Starbucks will give you almost anything on the menu, including a drink, food item or bottled beverage, totally free on your birthday.
스타벅스 이렇게 커피 그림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은 또 스타벅스 관계된 재밌는 내용 바로 이겁니다.
There are free refills.
자, free, free, 무료로 리필을 해주는 게 있답니다. 그 스타벅스는 무료로 리필 해준대요.
You can get free refills of coffee or tea, not latte or frappuccino.
자, you can get, 당신이 얻을 수가 있는데 무료로 리필을 갖다 얻을 수가 있답니다. 뭐에? 커피나 tea에 대해서는 무료로 리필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옆에 이 괄호 안에 좀 추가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Not latte or frappuccino. 그러니까 라떼나 프라푸치노는 안 된대요. 아마 이건 좀 비싼 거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라떼 같은 비싼 거 말고 나머지 커피나 tea 같은 경우는 무료로 리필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Just use your Starbucks card or the mobile app to buy the drink, then present it again for the refill.
자, just use, 단지 사용해라. 뭐를? 당신의 스타벅스 카드나 혹은 모바일 앱을 사용하래요. 그러니까 이 무료 리필을 받기 위해서는 스타벅스 카드나 혹은 모바일 앱이 필요하다는 거네요. To buy the drink, 그 드링크 음료 사기 위해서, 커피 같은 거 사기 위해서 모바일 앱이나 카드를 사용해라. Then, 그런 뒤에, 그리고 나서는 present 해라 그 얘기입니다. 자, present가 명사로는 선물이지만은 동사로는 제시하다, 제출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혹은 뭐 발표하다는 뜻도 있죠. 그러니까 그것을 제시하라는 뜻이에요. Again, 다시. 뭘 위해서? For the refill, 리필 해달라고 그 모바일 앱이나 카드를 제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리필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But this only works during the same in-store visit.
자, 그러나 이것은 바로 무료 리필이죠. 오직 work, 여기서 work는 작동하다는 뜻입니다. 효과를 발휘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오직 효과를 발휘하는데 during 뭐뭐 동안에 the same, 똑같은 in-store visit 동안에만 효과가 있다. 유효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the same in-store visit은 뭘 가리킬까요? 일단 in-store 하면 말 그대로 매장 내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동일한 매장 내를 방문하는 그런 경우에만 해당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타벅스에 방문해서 가게를 떠나지 않고 그 안에 있을 동안에만 이게 해당이 되는 거고, 일단 떠나고 나서 다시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매장 안에 그 한 번 방문한 그 안에서만 이것이 리필이 제공된다 그런 뜻이에요. 예, 이것도 흥미로운 내용이네요. 무료 리필해 주는 거. 자, 그럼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re are free refills. You can get free refills of coffee or tea, not latte or frappuccino. Just use your Starbucks card or the mobile app to buy the drink, then present it again for the refill. But this only works during the same in-store visit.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뭐가 있을까요? 예, 바로 요게 있대요.
Starbucks has a happy hour.
예, 스타벅스가 happy hour를 갖고 있답니다. 자, happy hour란 말은 북미에서는 참 많이 사용된 단어인데요. 말 그대로 즐거운 시간이잖아요. Happy한 시간. 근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가게 같은 데서 그러니까 물건 같은 것을 특별히 싸게 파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특히 할인해서 파는 그 시간을 갖다가 happy hour라 그래요. 왜냐하면 뭐 물건 싸게 파니까 고객들 입장에서는 happy하겠죠. 그래서 나온 표현이 바로 happy hour입니다. 할인 판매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ho doesn't love a 2-for-1 offer?
Who doesn't love니까 누가 사랑하지 않겠느냐? 즉 모두가 다 사랑한다는 겁니다. 모두가 좋아한다는 거예요. 뭐를? 2 for 1 offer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2 for 1 offer는 누구나 다 좋아한다는 겁니다. 자, 2 for 1은 문자 그대로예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의 값으로 두 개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사면 두 개를 주는 게 2 for 1이에요. 뭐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뭐 할인 같은 거 할 때 2 for 1 세일 같은 거 많이 합니다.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사면 두 개 주는 것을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당연히 다 좋아하겠죠.
Usually, happy hour is on a Thursday from 2 to 7 p.m. at participating stores, when you can buy one drink and get a second of equal or lesser value for free.
여기 중요한 표현 아주 많이 나옵니다. Usually, 일반적으로 happy hour는 언제냐면 on a Thursday, 주로 목요일 날에 있대요. 목요일 날에 있답니다. 몇 시부터? 오후 2시에서 7시 사이에 보통 happy hour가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이라는 말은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보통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어디에서? Participating stores에서 있대요. Participate는 참가하다는 뜻이고 participating은 참여하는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 매장이 되게 많지만 참여하지 않는 매장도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그 매장별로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여하는 매장들에서 요 시간 목요일 날 2시에서 7시 사이 이 happy hour가 있는데 when이 나왔죠? 자, 명사 뒤 when이 오게 되면 그때 해석하시면 돼요. 그때. 그때 당신은 살 수가 있대요. 한 drink를. 그 음료수 하나 사고서는 and 그리고 get 얻을 수 있답니다. Can buy, can get이에요. 뭐를? A second, 둘째를 갖다가 얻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하나를 사면은 두 번째를 갖다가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옆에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바로 second of equal or lesser value라는 표현. 여기서 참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자, equal은 동등한 거죠. lesser는 less, 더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value는 가치, 즉 가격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동등하거나 혹은 가격이 낮은 그 뜻이에요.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의 음료수 구입한 다음에 두 번째를 얻을 수가 있는데 어떤 두 번째 뭐냐 하면은 equal하거나 혹은 lesser value가 된 두 번째 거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For free, 무료로 그 뜻이에요. 그래서 for free가 되면은 무료로, 다른 말로 하면 free of charge란 말도 역시 무료로 그 뜻입니다. 종합적으로 해석해드리면은 첫 번째 음료수 구입하고 두 번째 음료수는 뭐냐면은 동등하거나 더 낮은 가격을 가진 두 번째 음료수를 무료로 얻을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렇죠. 첫 번째 거 10불짜리 사는데 두 번째 거 1, 2 for 1을 갖다가 뭐 30불짜리 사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두 번째 음료는 첫 번째 음료랑 값이 같거나 아니면 싼 경우, 그런 경우에만 무료로 준다는 겁니다. 바로 그게 happy hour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두 명이 방문하고 올 때 효과가 크겠네요. 하나 주문해서 둘이 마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happy hour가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tarbucks has a happy hour. Who doesn't love a 2-for-1 offer? Usually, happy hour is on a Thursday from 2 to 7 p.m. at participating stores, when you can buy one drink and get a second of equal or lesser value for free.
예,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스타벅스와 관계된 흥미로운 그 잡다한 내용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또 특히 영어적으로도 오늘도 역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그런 아주 필수적인 표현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꼭 복습해 주시고요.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들어보시면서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e Starbucks logo isn't a mermaid. That's not really a mermaid in the company logo. She's a siren, a creature from Greek mythology whose haunting song lured sailors to wreck their ships on rocks. What's the meaning of Starbucks? The company's name comes from Starbuck, the chief mate in Moby Dick, and the founders sought out a nautical logo to go with that sea-themed brand. You deserve a free birthday drink. Make your birthday even happier with a birthday reward. Starbucks will give you almost anything on the menu, including a drink, food item or bottled beverage, totally free on your birthday. There are free refills. You can get free refills of coffee or tea, not latte or frappuccino. Just use your Starbucks card or the mobile app to buy the drink, then present it again for the refill. But this only works during the same in-store visit. Starbucks has a happy hour. Who doesn't love a 2-for-1 offer? Usually, happy hour is on a Thursday from 2 to 7 p.m. at participating stores, when you can buy one drink and get a second of equal or lesser value for free.